우린 작은 틈 속에서 넓은 세계를 상상만 하지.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정하지 마. 이제는 우리가 꿈꾸던 새로운 세계를 보여줄게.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새롭게 꿈꾸던 것에 도전하고 다양한 것을 같이 경험할 수 있어. 상상하던 모든 것이 눈앞에 펼쳐지는 세상. 혁신 그 이상의 세계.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봐. 한양여자대학교 혁신지원 사업을 통해 만들어가는 디지털 융복합 혁신 선도대학. 한계가 없는 새로운 세계. 미래를 품고 세계를 여는 대학. 한양여자대학교 혁신지원사업단.